안녕하세요. 앙시원입니다. 제가 사소하지만 엄청난 건슬링어 정보를 알려드릴 건데요. 이건 어디 가서 말하시면 안 됩니다. 진짜, 진짜 저와의 비밀이에요. 약속 지켜주세요. 영상 시청 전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보러 가시죠. 먼저 스킬 방향 보정 설정인데요. 우선 환경 설정에 들어가셔서 게임 플레이, 조작 및 표시에 들어갑니다. 그 후 스킬 방향 보정을 켜주세요. 정확히 타격하지 않고 스치면 데미지가 적게 들어가는 건슬링어 특성상 위 화면과 같이 설정만으로 보정이 가능하니 정말 감탄이 나오네요. 두 번째는 정말 사소한 꿀팁이에요. 앞서 말씀드린 스킬 보정과 관련이 있는데요. 건슬링어도 백 헤드 표시에 신경 써야 한답니다. 역시나 건슬은 스킬을 정확히 맞춰야 하기 때문에 위 화면과 같은 상황일 때 백 헤드 표시에 마우스 커서를 갖다 대고 사용하시면 스킬이 빗나가지 않고 정확히 맞습니다. 라이플을 사용하실 때 정말 유용합니다. 세 번째는 타겟다운 스킬을 사용할 때 화면과 같이 마우스 커서에 따라 캐릭터가 바라보는 방향이 바뀐다는 것입니다. 기아키스 삼 렘 아브렐슈드 육관 메두사 패턴에서 정말 유용하겠네요. 그 다음은 정말 중요합니다. 총을 두 번 빠르게 바꿀 시 키 씹힘 현상이 발생합니다. 하지만 캐릭터가 움직이는 상태에서 총을 swap할 경우 씹히지 않으니 이 점 참고하여 플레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저만 이런 현상이 발생하는 거일 수도 있으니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마지막으로 마타를 사수 캔슬인데요. 이전 영상에서 말했듯이 총 swap으로 캔슬이 가능합니다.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. 바로바로 기본 공격도 캔슬이 된다는 것인데요. 딜량에 크게 관여하지는 못하지만 저는 습관처럼 사용하고 있으며 조금이라도 딜을 더 넣고 싶어 하시는 분께 추천드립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